천구백이십구 년 경제 대공황 어게인. 예전에 제가 쓴 전자책 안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어떨까 하는 취지에서, 그리고 요즘 많은 매체에서도 대공황에 대한 이야기도 많고 옛날 천구백이십구 년 경제 대공황이 지금이랑 너무 닮아 있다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시간과 경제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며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과 현재의 경제 상황 간의 유사성을 살펴보려 합니다. 지난 세기의 경제 붕괴가 현재의 금융 상황과 어떤 점에서 비슷한지 또는 다른 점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천구백이십구 년 현재의 경제 비교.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은 월가 대폭락을 시작으로 글로벌 경제가 무너지는 비극적인 시기였습니다. 주식시장 붕괴, 실업률의 급증, 금융기관의 파산 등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긴축 시기를 경험하며 경제의 불안정성과 불황의 위협을 다시 한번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부터 지금까지 너무 돈을 풀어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경제 대공황 주요 원인. 월가 대폭락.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인 블랙 화요일에 미국의 주식시장인 월가에서 주가가 급격히 하락하며 주식시장 붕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입었고 금융 시스템은 무너져 많은 금융기관들이 파산했습니다. 신용부양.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에는 금융시장에서 고르게 높은 신용을 가질 수 있었고 주식시장에서의 투자도 활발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립된 긍정적 분위기에 속아들어 쉽게 빚을 지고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소비 부양. 천구백이십 년대는 대규모 생산과 소비의 시대였으나 소비 수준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경제의 균형이 무너져갔습니다. 농산물 가격 하락. 농업 분야에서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농산물의 가격이 하락하였고 농부들은 수입이 줄어들어 실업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유사성과 공통점 그리고 주식시장 붕괴와 금융위기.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과 현재의 경제 상황을 비교해보면 여러 가지 유사성과 차이점이 나타납니다. 먼저 유사성 측면에서는 주식시장의 급락과 금융 시스템의 위협이 두 시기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실업률의 증가와 소비자 신용부채의 증가 등 경제적인 어려움 역시 공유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경제 상황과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간에는 중요한 차이점도 존재합니다. 지금은 훨씬 더 빠른 정보 전달과 글로벌 경제의 긴박한 연결성으로 인해 정부와 중앙은행들이 빠르게 대응하고 경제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동법과 사회 안전망 등의 발전으로 인해 현대사회는 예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과거의 교훈, 미래의 지혜 그리고 경제 안정성 확보의 길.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과 현재의 경제 상황을 비교해보면 유사한 도전과 과제를 마주하고 있지만 우리는 과거의 교훈을 토대로 더 빠르게 대응하고 조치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와 성공으로부터 배운 교훈을 활용하여 미래의 경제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협력과 지혜 있는 결정을 통해 우리는 현재 위기를 극복하고 더 강한 경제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들이 취해야 할 해법. 금융계획 수립. 개인의 재정 상황을 분석하고 금융계획을 수립하세요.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통제하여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릴 수 있습니다. 긴급 상황을 대비하여 긴급 자금을 마련하세요. 일상생활 비용을 몇 개월간 충당할 수 있는 금액을 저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채 관리. 고금리 부채를 줄이고 가능하면 상환하세요. 부채를 최소화하면 경제 위기 상황에서도 금전적인 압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각화된 수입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의 수입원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수입을 확보하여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직업 기술 향상 능력을 향상시키는 교육과 훈련을 받아 현재의 직장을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보험 가입. 건강보험, 실업보험 등 필요한 보험에 가입하여 의료비나 불가피한 상황에 대비하세요. 투자 다각화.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여 금융시장 변동에 덜 민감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금 관리. 적절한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여 자금을 투자하고 관리하세요. 소비 패턴을 재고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세요. 사회 안전망 활용. 정부의 프로그램과 혜택을 활용하여 긴급 상황에 대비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경제 위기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찾아 심리적으로도 대비하세요. 옛날 말에 가난은 나랏님도 구제 못한다는 말이 있듯이 걱정되는 것을 걱정만 하기보다는 사리 분별에 맞게 통찰력을 발휘하여 미래를 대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위의 시나리오처럼 큰 사건이 터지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해보는 생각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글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영상 제작에 큰 보탬이 됩니다.